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clears throat> 저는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습니다. 교회 안에서 아예 자랐어요. 아버지가 목사님이셨어요. 어, 그래서 음, 학교, 교회, 집 요거밖에 몰랐어요. <laughs> 세상 너무 모르고. 어, 그런데 그렇게 뱃속에서부터 교회를 다녔는데 제가 복음을 알기 전에는 어, 어디까지 갔냐면 앞, 뒤, 좌우에 제가 갈 수 있는 곳이 한 군데도 없었어요. 다 길이 막히고 아, 아무것도 소망이 없었어요. 그 돈이 없었냐면 돈 없었는 거 아닌데 문제가 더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 세상은 저하고 너무너무 안 어울리는 세상이었어요. 그 세상이 두렵고 사람하고 이게 대화하고 사람을 쳐다보고 얘기 못 해가지고 땅만 보고 다니고 이랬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에서 세상을 너무 모르고 이렇게 자랐는데 밖에 이제 뭐 자녀도 아기도 낳고 또 자녀가 학교를 가고 이게 이제 사회생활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을 만나니까 사람들 색깔이 너무 다른 거예요. 그래서 어디 가면 뭐 분위기 다 깨버리고 이 세상 색깔하고 너무 안 맞으니까요. 제가 그렇게 어, 그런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다가 나는 열심히 성실히 살아가는 것과 상관없이 계속 집에는 문제가 오는 거예요. 그리고 남편하고 너무너무 어, 목소리만 들어도 넘어갈 정도로 스트레스 받고 이제 이런 것들. 왜 그러냐면 다른 가정, 다른 환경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죠. 근데 이제 교회 오면 거기에 대한 답이 나와야지 되는데 하나도 답이 안 됐어요. 그래서 어, 교회 마치고 나서 저는 어디를 갔었냐면 남편하고 같이 바다나 산에 가서 고함 지르고 이랬어요. 아, 막 시원하게 고함 다시. 나중에는 이제 신비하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 점쟁이 같은 사람을 찾고 이랬어요. 복음 없이 신앙생활 하는 결과겠죠. 근데 어느 날 목사님이 테이프를 주셨는데 그 테이프에서 제가 몰랐던 두 가지 사단이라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 있는 말씀인데 저희 제가 자랐던 고신에는 손뼉만 찬양할 때 손뼉만 치도 약간 이상하게 쳐다보는 그 정도로 교회가 근엄했었어요. 이게 뭐 주일날 뭔가 뭐 물건을 샀다? 이거는 엄청난 큰 죄고 뭐 이렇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자라면서 어 제가 진짜 성인이 되고 그렇게 이제, 어, 노래방을 가본, 노래방을 가본 지가 불과 몇 년 전일 거예요. 그, 그런 데 가는 거는 엄청난 죄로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단이라는 존재를 몰랐어요. 그리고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어, 주일날 교회 빠지면 뭔가 굉장히 내한테 하나님이 벌하시고, 뭐 거짓말하고, 뭐 죄에 대한 그 하나님이 벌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저는 두려운 하나님이었어요. 근데 그러면서 몰랐던 게 뭐냐 하면 예수는 그리스도다. 이걸 몰랐어요. 우리가 뭐를 믿냐면 예수 그리스도 이거 믿는, 믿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진짜 핵심, 신앙생활의 핵심은 모르고 그냥 열심히 다니고 태어나자마자 뭐 교회 아니었으니까 그렇게 이제 신앙생활 했었죠. 어, 그런데 테이프에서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하나님 만날 수 없고 저주재앙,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 이 존재가 있는데 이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참 하나님의 은혜가 저는 매주 테이프를 하나 딱 듣는데 이게 그대로 믿어졌어요. 뭐가 보였냐면, 아, 내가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뭐 때문에 내 신앙생활이 실패하고 있는가에 답을 딱 찾았어요. 두 가지 몰랐구나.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걸 몰랐다. 사단이라는 존재가 너무나 우리 생활 속에 역사하고 있는데 이 존재를 내가 몰랐구나. 제가 이 복음 듣기 전에 우리 장로님하고 말은 안 하죠. 속에만 넣고 있는데 목사님만 들어도 넘어가는 이런 이제 아주 뭐 극한 상황이었죠. 그런데 남편과 내 사이를 이간질시키고 자녀와 부모와의 이간질시키고 집안에 계속 저주 재앙을 갖다 주는 이 사단의 존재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고 나서부터는 무슨 뭘 했냐면 내가 이거를 <clears throat> 지금까지 살아왔던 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이 인생이 연장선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올스톱 했어요. 너무너무 억울한 거 있죠. 아니 다른 사람은 신앙생활 하지도 않고 말이지. 실컷 놀다가 뭐 교회 와서 뭐 이런 사람도 있는데 내, 나는 얼마나 열심히 그렇게 했는데 말이지. 그런데 이거 모르고 신앙생활 실패하고 있었단 말입니다. 얼마나 억울했던지 몰라요. 그래서 모든 거 올스톱하고 메시지 계속 말씀 듣고 그때부터 저의 삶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고백을 어떻게 하냐. 만나는 사람들에게 제가 꼭 얘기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 인생이 안 된다 이거 없으면. 저는 체험해봤기 때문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언약 잡고 있는데 가장 좋은 것으로 최고의 것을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이.
그런 분이세요, 저에게. 그래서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요 두 가지 알았는데. 그죠? 아, 그래서 오늘 메시지 뭐라고 하냐면 신앙생활은 어떻게 하면 되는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삶이 신앙생활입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말이죠. 어, 지난 주간에 과거는 축복이요 발판입니다. 새가족에서 메시지 나왔고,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일 부 메시지 나왔어요. 하나님께 부름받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종, 하나님께 부름받은 은혜, 이게 메시지였어요. 그죠? 근데 제가 한 주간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다녀보니까 메시지 상관없이 내 삶은 옛날 그대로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인생이 불신자 상태하고 똑같이 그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 굉장히 안타깝구나. 하나님은 한 주간에 인생의, 인생을 살아가는 답을 다 주시는데 그거 놓치고 뭐가 굉장히 강하냐. 요즘은요, 세상은 여론이 굉장히 강합니다. 사람들의 말이 굉장히 강해요. 그 속에 말씀이 다 묻혀버려요. 내 생각 엄청나게 강합니다. 그래서 정치도 아주 극한 상황까지 가고 있어요. 그죠? 세상이 그래요. 문화 속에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는 사단, 인간을 완전히 망하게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전쟁, 곳곳에 전쟁 위기, 전쟁 위기가 이게 이제 어? 삼 차 뭐 대전 이러면서 이런 불안을 불안하게 만들고, 이 전부 다 눈에 보이지 않게 사단이 이 세상 주관자, 이 세상 왕 이렇게 해요. 개인을 딱 잡고 여론 속에 빠지게 만들고 생각과 마음이 내가 경험한 거, 체험한 거, 그 속에 딱 빠지게 만드는 게 뭐죠? 창세기 삼 장이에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완전히 네피림 세상 속에 빠지게 만들어버려요. 그래서 삶이 완전히 망하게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방해하면 어떤 사람이 잘못한 거, 어떤 사람이 무슨 옷을 입고, 어떤 사람이 어떤, 다른 사람에 관심이 너무 많아요. 제가 미국에 가서 가면 편한 게 사람들한테 별로 관심이 없어요. 얼마나 다른 사람 밍크 코트 입는데 지는 소대나시 입고 서 있고 이래 사람이 사람들 안 쳐다봐요. 그렇게 있어도 우리나라는 난리 날 거예요. 완전 정신도 <laughs> 전부 다. 이게 이게 있죠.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그래서 제가 한 주간 쫙 현장을 다니면서 야, 이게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이게 너무 강하구나. 사단은요, 우리 성도님들을 여기 빠져가 있게 만들어요.
뭔가 행사를 하나 한다. 말이 너무 많아요. 전부 다 열 명이 행사한다. 열 명 다 말을 하고 있어요. 이러니까요. 거기에 시간 다 투자하게 사단이 그렇게 만들어버려요. 그거 별로 중요한 거 아니에요. 뭐가 중요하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거 있어요. 그거 따라만 가면 되는데. 제가 어제 우리 장로님하고 포럼을 하면서, 야, 우리 아이들, 하나님, 정말 아이들은 부족하고 우리가 부족한데, 하나님께서 완전히 책임을 지시고 키우신 거 너무너무 하나님의 은혜. 그때가 언제였었냐? 제가 보니까 저희가 이십사 평 조그마한 아파트에 있을 때 매주 선교사님이 저희 집에서 묵고 가셨어요. 항상 지교회하고 막 현장에 전도 선교 그 방향 맞추고 있을 때 하나님이 가장 축복하셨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어떻게 하냐? 말씀 따라가면 돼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사람 말 절대로 사단이 속이는 겁니다. 그게, 그래, 거기에 인생을 낭비할 시간이 없어요. 또 우리 한 해가 다 지나가 버렸어요. 언제 시간이 지나가 버렸어요. 또 한 살 먹죠, 그죠? 시간 다 가고 있어요. 여기에 아주 창세기 삼 장에 빠져 있으라. 이게 사단의 목적이에요. 그러니까 계속 그 분위기에 빠져. 절대로 우리 새가족 성도님들은 한 해를 맞이하면서 한 결단을 한번 딱 내려보세요. 그래, 일 년 동안 내가 말씀 흐름 속에서 내가 한번 가본다. 그리고 일 년 뒤를 한, 일 년 지나온 뒤를 돌아보시면 현장 상황이, 내 현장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 있을 거예요. 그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건데 그 축복을 사단이 모르게, 네 그거 축복 누리지 말고 저주 재앙 속에 있으라 이거예요. 속으면 안 됩니다. 육신적인 거에 절대로 빠져 있으면 안 돼요. 사람은 잘못할 수 있어요. 잘못할 수 있죠. 완전한 사람 어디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예요. 거기에 묶여 있지 말고 말씀 속에 있어야 된다. 그 말, 말씀이 뭐죠? 이 성경이 뭡니까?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에요. 구약은 뭐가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 창조하셨어. 근데 그 가만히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됐겠는데 사단한테 속아서 하나님 떠났잖아. 그때부터 저주가 시작됐단 말이죠. 타락해가지고. 근데 여기서 구원할 메시아를 보낼 거다. 이게 구약이에요. 그죠? 이 약속. 그, 그 약속 잡고 딱 기도하고 응답받았던 구약의 인물들이 있지 않습니까? 소수예요. 절대로 무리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요. 소수. 그 소수에 우리 새가족 성도님들이 들어가셔야 된다. 그 말입니다. 신약은 뭐가 기록되어 있죠? 오시겠다 하고 그 약속하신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그분이 오셨어요. 오셔서 뭐 하셨어요? 십자가 사건이 제일 중요한 거죠. 그죠? 십자가에서 인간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셔버렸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되셨어요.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셔서 그리스도 되셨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시고 죄의 문제 대신 대속하시고 사단의 권세 꺾으시고 왕, 제사장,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 영원한 해답입니다. 이 해답이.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이 언약만 잡고 있으면 끝이에요. 세상에 오만 가지 문제인데 그리스도 이 언약만 다 이루었다 하셨어요. 이거 모르게 사단이 이렇게 만든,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 전체에, 전체가 뭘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평생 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잡아야 될 게 뭐죠? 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만 알면 되겠구나. 이게 끝이에요. 이 간단한 거를 모르게 복잡하게 혼동, 흑암, 공허에 빠지게 만드는 존재가 사단이라는 존재다 말입니다. 절대로 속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어, 아침에 구역 메시지 할 때도 목사님 그러셨죠. 당연히 무슨 회의니 주일날 하지 마라. 예배 다 마치고 나서 해라. 은혜 받는데 방해된다. 이런 얘기까지 하시는 게 뭐냐 하면, 오늘 막 사람들 얘기하고 밥 먹으면서 얘기하고 이렇게 하면서 서서히 창세기 삼 장 속으로 들어가게 딱 만들어버린단 말이죠. 저를 하루 종일 은혜 받고 세상에서 영적인 눈을 딱 열어서 승리할 힘을 가지고 가셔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그리스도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어요? 그 언약 잡은 예배, 피의 제사 예배, 얼마나 예배가 중요한지. 그 예배 시간에 얼마나 성가대 노래를 잘하니 못하니 뭐 목사님이 잘생겼니 못생겼니 이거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된단 말이죠. 이 시간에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내게 주실까? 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찬양, 기도, 감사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가장 중요하게 잡을 거 말씀을 잡으셔야 돼요. 무슨 말씀을 하시냐? 거기에서 그걸 딱 잡고 한 주간 동안 살아가는 거예요. 계속 그 말씀 묵상. 너무너무 이상한 게요. 이 말씀을 내가 딱 잡고 한 주간 생활하는데 만남, 사건, 모든 것에 해답이 딱 됩니다. 사람을 만났는데 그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 이 사람한테 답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산업하시는 산업인 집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항상 중요한 사람을 만날 때 말씀을 딱 묵상하고 나간답니다. 근데 만나는 사람이 자기가 육신적으로 생각할 때 너무 움츠러지는 사람이래. 근데 말씀을 자꾸 나가는데 그분하고 너무 여유 있게 평안하게 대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흑암이 꺾이는 겁니다. 언약 딱 잡고 있는데. 누구든지 만날 수 있어요. 누구든지.
사람이 뭐가 두렵습니까? 그죠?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그 힘을 주신단 말이죠. 그 평안함, 내가 언약 잡을 때 그게 생기는 겁니다. 그 말씀을, 말씀을 받았어요. 그럼 뭐 해야 되겠죠? 기도. 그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겁니다. 말씀을 자꾸 보면 나에게 뭐가 나오면 기도 제목이 나와요. 그 기도 제목 가지고. 자녀들 두고 기도할 때 무슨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이, 그 자녀들이 있는 현장에 망대로 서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 문화 살리는 망대로 서게 해주세요. 플랫폼, 파수꾼, 그거 가, 감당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 그 기도 계속 하는 거죠. 말씀 속에서 기도 제목을 찾는 겁니다. 그죠? 그 기도할 때 하나님 응답하신단 말이죠. 그러면 그 증거 갖고 말해라. 내가 예수 믿고 나서 보니까 가문에 사람들이 많이 보이죠. 아, 저 사람 예수 믿어야 되는데. 아직까지 그 생각 안 드세요? 모든 사람이 예수 믿어야 돼요. 그 명단 적어놓고 기도합니다. 흑암 끄고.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의 사건을 통해서 이 사람 복음 받을 수 있게 한단 말이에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말씀 가지고 생활하는 거예요. 여론 속에서 따라가는 게 아니고 사람 말 따라가는 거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그런데 자꾸만 사단이 그걸 속게 만든단 말이에요. 사람들, 제가 요즘 뭐를 느끼냐 하면요. 사람들이 막 여론을 형성하고 남의 말하고 이럴 때 있죠. 저 사람 평소에 그렇게 힘이 없었는데 말의 힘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 그게 뭐냐? 흑암이에요, 그게. 이상하게 있죠. 막 평소에 얌전한 사람이 그게 흑암이란 말이죠. 그럴, 그럴 때는 조용히 흑암 꺾어주시고 기도해드리고 이렇게 해야 돼요. 이 사단이요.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축복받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제 인생을 다 빠개고 나니까. 제가 그랬죠. 딱 눈에 보이면 믹서기 확 갈아버리고 싶더라. 내 인생을 완전히, 우리 가, 가정을 완전히 쫄딱 망하게 만들려고 여기 작정을 했구나. 그거 안 보이세요? 그래서 저는 이가 갈리더라고. 야, 내 남편하고 우리 장로님 밖에 나가면 양심의 최후의 보루라 이러면 너무나 정돈된 사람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이간질 시키고 말이죠. 이 사단이라는 존재가요. 이게요, 이게 온 세상, 이 세상을 잡고 있는 세상 왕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이에요. 잘 하셔야지 돼요. 그리고 도와주셔야 돼요. 어떤 사람은 자기만 그 불신앙에 빠져 있는 게 아니고 원래 전화해가지고 막 이렇게 합니다. 도와주셔야 돼요. 흑암 꺾어주시고 기도해드리고. 인생이 그렇게 돼버린다니. 운명, 운명이 돼버려요. 그렇게. 그런 인생이 어떻겠어요? 신앙생활 하면서 그렇게 살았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죠? 시간이 얼마나 아까운데요. 그래서 뭘 보고 살아라? 하늘에 쌓아둔 소망. 오늘 메시지. 이 하늘에 쌓아둔 소망. 그죠? 이게 뭐라 그랬죠? 복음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말씀 속에 이 하늘에 쌓아둔 소망, 이 축복이 싹 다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이게 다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한테 예수님은 뭐라 했냐면 아무한테 말하지 마라 아직까지 그랬어요. 그리고는 공생애 기간을 통해서 뭐래, 뭐 했죠? 바꿔라. 체질 바꿔라. 다른 사람 말하고 육신적인 게 밝고 이런 거 싹 다 바꿔라. 너희가 원하는 바라는 복, 그게 복이 아니다. 그거 아니다. 그거 바꿀 거를 얘기하셨잖아요. 우리가 육신적인 체질, 사단에게 속기서 좋은 체질은 영적으로 바꿔야 돼. 그죠? 말했죠. 그래서 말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축복을 본격적으로 누린 사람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잡은 언약. 이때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무슨 말씀 주셨죠? 모든 족속 땅 끝까지 만민에게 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뭐를 전해라? 하나님 나라의 일. 하나님 나라의 일을 두고 기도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흑암 나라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경제 문제, 모든 문제, 자녀 문제, 가정의 모든 문제 다 해결되어진다. 그 말입니다. 이게 뭐냐? 하늘에 쌓아놓은 소망, 소망. 그래서 오늘 뭐라 그랬죠? 개인의 저주와 재앙 막는다. 개인. 그죠? 시대. 이 복음의 능력이 시대 저주 재앙 막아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칠 절. 영세전에 준비하셨던 거. 지금 누구에게 나타내세요? 언약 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나타내신단 말이죠. 뭘로 남아요? 영원한 작품으로 남습니다. 아, 이 멋진 응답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이거를 못 받게 사단이 발악을 하는 겁니다. 발악을. 오늘 예배 시간에 그 미국 교회가 나왔죠. 그 교회가 그냥 줬어요.
그, 어, 엘에이에 있는 교회인데 이 목사님이, 송민규 목사님이 완전 현장 전도 선교 방향 맞추고 있는데 이 미국 교회에서 그 살라 하면 살 수 없는 거예요. 미국 교회에서 성도들이 저거 없어. 할머니들 몇 사람 데리고 앉아요. 그 가만히 보니까 이 목사님이 전도 선교 방향 맞추고 너무 그러시거든. 그리고 합쳐버렸어요. 그냥 그럼 교회 이거 너가 해라. 이래가지고 오늘 아무 돈 없는 교회에서 오늘 뭐라고 적어놨습니까? 헌당 예배. 헌당이란 말은 뭐죠? 빚이 없다 이 말입니다. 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단 말이죠. 전도 선교 방향 맞추고 있을 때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아니 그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즘 계속 그런 얘기 하시죠. 망대. 이 망대가 뭐냐? 기도하면서 지키라 이 말이에요. 기도하면. 계속 기도하면 일곱 망대 보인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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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칠칠칠이라는 게 목사님 만들어낸 게 아니고 성경에서 찾은 거예요. 목사님 기도하시다가 보니까 아, 여기 이런 게 다 있구나 찾으셨어요. 그래 기도하시다 보니까 여정을 가시게 된 거라. 아, 그래. 거기서 또 일곱 가지를 성경에서 찾았어요. 아, 그러니까 딱 보이는 게 뭐냐? 이정표 일곱. 이게 이제 하나님 마가다락방의 응답, 안디옥의 응답, 아시아의 응답, 마게도냐의 응답, 로마 살린 응답. 하나님 그 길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해주세요. 우리 기도하잖아, 그죠? 이런 이게 말씀 속에 찾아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지금 시작해야 될 게 뭐죠? 기도하시면 돼요. 기도. 말씀 잡고 기도. 뭘 두고 기도? 복음 받아야 될 사람들 죽어놓고 기도하다가 보면 어느 날 딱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요. 이게 영원한 작품. 그런데 돌아보니까 육신적인 것까지 하나님이 최고로 축복을 하셨어. 이게 복음의 능력이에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힘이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응답받으면서 보니까 아, 내 힘이 하나도 필요 없구나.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은 저희의 노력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제가 괜히 우리가 힘쓰고 애쓰고 이래 뭐 걱정해서 이래서 하는 하나님은 방향만 맞춰라. 인생의 방향을 맞춰라 이거예요. 전도, 선교. 여기 방향 맞추고 있는 겁니다. 뭐 때문에? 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알고 나니까 길을 알고 답을 알잖아요. 그럼 당연히 답을 말해줘야지. 거기에 인생 방향 맞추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도 아신다. 그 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방인 하는 기도하지 마라. 그랬죠. 한 해가 갑니다. <clears throat> 한 해를 맞으면서 하나님, 일 년 동안 내가 결단합니다. 정말 말씀 잡고 현장에서 전도 선교, 어, 사람 살리는 이 응답 속에 있는데 일 년 동안 그 길을 걸어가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던 것. 질병, 경제, 하나님이 다 회복시켜 주세요. 내 인생 방향, 나에게 문제가 왔다. 이유가 뭐죠? 하나님이 방향 맞추라 이거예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사인을 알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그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을 풍성히 누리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